베레스 뉴 S 시리즈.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 혼마 골프.
Step three, that's how it got to be.
안녕하세요. 노기자 주기자의 난장판 엠씨 유혜연입니다. 오늘 함께할 선수는요. 이천십삼 년 케이엘피지에이 상금왕 대상 다승왕의 주인공, 아이고 장하다, 장하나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우리 영철하고 애드립까지 넣네.
아, 어, 노력,
네,
괜찮죠?
어,
아,
노력한 흔적이 보여.
어.
네.
<laughs> 어, 오늘 정말 기대가 돼요. 오늘 장하나 선수가 평소에 그 대회 보면은 되게 이렇게 유쾌, 뭐라죠?
아, 네.
발랄, 그죠?
유쾌 상쾌.
통깨까지는 아닌가요? <laughs>
<laughs> 네, 유쾌 상쾌 통쾌.
네.
그래서 그런지 장하나 선수한테 수식어가 많아요. 대표적인 건 장타지. 장타 소녀.
네, 네. 새해도 밝았는데 저도 이제 여성적인 이미지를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스타일리시한 그런 게 있어. 옷을 잘 선택하고 좀 잘 맞는 옷들을 좀 입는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네.
대회 얘기 한번 해보죠. 그 이천십사 년 대회 그 시즌 개막전에 또 우승을 했죠. 그 스타트가 되게 좋은데 벌써 상금만 뭐 일억 이상 벌었는데 이 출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이천십사 년 또 십사 년 해가 또 출발이 너무 상쾌한 것 같은데 또 되게 기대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상금이 작년에 거의 칠억 가까이 벌었죠.
음.
육억
육억
네.
구천 정도
팔천만 원.
네.
벌었으니까. 칠억을, 칠억 이상 돌파한 선수가 지금까지 신지애 선수 한 명뿐이었었는데, 아,
네.
이천팔 년도 한 명인데.
네, 네.
근데 아, 아쉬운 거는 대회 하나 기권했잖아요, 작년에. 그죠? 그 어때요?
네, 네.
아쉽지 않아요, 그 대회가?
글쎄요, 그, 일단 그때 기권했던 거에 제가 되게 후회하지는 않아요, 솔직히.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지만 부상과 운동은 항상 이렇게 같이 되기 때문에 그 부상으로 인해서 조금 더 커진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저한테 이득이 됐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얘기 있는 것 같아요.
발목은 어때요? 그때 발목 다쳤죠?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예요.
근데 기권을 하기 전에 일 라운드가 끝나고 그때 당시에 이제 김세영 프로랑 이제 같이 경기를 했었잖아요.
네. 네.
물어봤어요. 옆에서 보기에 어떤 거 같냐.
아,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랬더니 김세영 선수 워낙 친하니까 이제 장난 섞인 말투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엄살이다?
어, 아, 엄살이다 저거.
어.
어? 이제 견, 견제를 한 거죠.
만약 그런 상, 어, 그런 상황이 또 와도 뭐 똑같은 결론을 낼 수 있을까요?
네. 글쎄요, 일단 그 상황에서 그 선택이 굉장히 옳았던 것 같고요.
지금 많이 났어요, 그래도?
네, 많이 튼튼해졌어요.
발목?
<laughs>
그러니까 삼 승을 했잖아요, 작년에. 근데 다 좀 상대가 또 만만치 하지 않았던 상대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제일 기억에 남는 대회가 뭐예요, 삼승?
어느 시합이든지 저한테는 되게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일 중요한 건 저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저와의 싸움에서 이겼다는 것 자체가 스물 몇 개 시합에서 가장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크게 아팠던 적은 딴 거 말고.
크게 아팠던 적 거의 없어요. 네.
건강 체질은 맞네.
네.
네.
뼈대가 워낙 굵어서. <laughs> 네.
부모, 부모님도 좀 음, 좋은 디엔에이.
네, 그 유전인 것 같아요. 네.
원래 또 아버님하고 어머님이 운동.
네. 네, 운동하고 계셔서.
또 지금 고깃집도 하시고.
네.
그러니까 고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laughs>
난 궁금했던 게
아니,
어.
고기를 하루에 삼시세끼 고기를 먹어본 적 있었을까? 뭐 이런 거.
이천십사 년에 좀 여성스럽게 가자니까 자꾸 고기로 왜 그러세요?
아니,
고기 얘기하고 있어요.
고기 삼시세끼 먹고요. 네, 사실적으로 얘기할게요. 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생고기 먹고 있고요.
어, 몇, 몇 인분 정도 먹어요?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고요.
아, 많이는 아니고.
네, 그냥 여러 가지 부위를 많이 먹죠. 네.
좋은, 좋은 부위.
<laughs> 네, 네.
모든 종류의 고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소만? 아니면?
뭐 돼지도 좋아하고요.
네.
네.
육류는 그냥 오케이.
네, 육류는 다. 네.
음.
여러분은 지금 마니아 리포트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김세영 얘기 좀 합시다. 김세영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 그죠? 김세영 옛날부터 그죠?
네, 초등학교 때부터 친해요.
동갑이고, 그죠?
네. 네.
작년에 뭐 기록 봐도 그렇고 상금 랭킹 계속 일, 이 다퉜고 장타도 일, 이 다퉜고.
네. 네.
김세영 어떤 선수라고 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최대 적수 라이벌일 수도 있는데 저한테 가장 편하고 친한 라이벌.
음.
솔직히 김세영 선수가 이렇게 잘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김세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같이 올라왔고 또 상비군하고 대표도 같이 했기 때문에 김세영 선수가 뒷심이 좋을 거라는 걸 제가 알고 있긴 있었어요.
올해?
때문에 조금 더 긴장을 했었던 것 같고.
음.
네.
근데 뭐 여러 가지로 장하나 선수가 앞섰지만 비거리, 드라이버 비거리 보면 김세영 선수가 영 점 오 야드로 길어서 일 등으로 작년에 됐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네. 어, 일단 장타가 저는 성적하고 연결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제가 후반기에 부상을 입었기 때문에 제 거리도 많이 안 났었고, 네, 그리고 김세영 선수도 워낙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런 타이틀을 가진 것 같아요.
덜 못 때렸다. 음. 비결은 뭐예요?
일단 장타하면 힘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멀리 치는 비결.
근데 힘보다는 이제 스피드를 제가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네, 스피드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스피드.
네.
어디 쪽 스피드예요? 이, 요, 요.
그러니까 스피드는 이 백스윙도 아니고 이 다운스윙도 아닌 임팩트 존에서부터 저는 팔로우스 그 스피드의 존을 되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그 존에서만 소리가 좀 많이 나게끔 연습을 한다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비거리는 결국 체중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네, 비거리는 결국 체중이다.
네.
그렇게 한 적이 없어?
아, 그 얘기가요.
어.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한 달 반 만에 십사 킬로그램 빠진 적이 있어요.
그렇대.
스트레스로 인해서 밥도 잘 못 먹고 먹으면 이제 다 좀 이렇게 개어내고 하는 쪽이 있어서 십사 킬로그램 빠지니까 거리가 사십이 줄어버리는 거예요. 만약에 좀 덩치가 있었는데 마른다, 뭐 살을 빼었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거리가 주는 것 같아요.
그 얘기를 해서 명언을 한 게 하나 있더라고.
체중을 늘리는 것은 여자에겐 단점이지만 골퍼에게는 장점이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 얘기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원인은 뭐였어요? 그때 좀 그 아팠던
일단 이천십일 년도에 제가 그렇게 성적이 눈에 띄게 좋아지진 않았었어요. 자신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었고 드라이버도 워낙 삐뚤어 다니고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불안하고 하니까 티박스에 가는 게 싫었어요.
극복은 어떻게 한 거예요?
그 해에 이제 칠월 달 이제 전반기 끝난 후반기 터닝 포인트 시점에 원래 배우던 프로님한테 갔더니 너 이 시점에서 살 팔 킬로그램 이상 안 찌면 우리 팀 들어올 생각하지 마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셨거든요.
음.
왜냐면 장하나 하면 장타인데 뭐 애가 말라가서 와가지고 거리도 안 나고 뭐 애 장점도 없고 힘도 없고 하니까 근육 운동 하루에 막 세 시간씩 하면서 막 살 찌워서 이렇게 들어갔던 거예요.
음. 자, 이게 이때 한번 지-, 짚고 한번 넘어가 봅시다. 시-, 그 십오 킬로그램 빠졌다 그랬잖아요.
네, 행복했죠.
어땠어요?
저녁마다 아버지가 빵 갖다 주셔요. 음료수 갖다 주셔요.
가장 기억에 남는 우승이 있다면?
일단 아무래도 첫 승인 케이비가 가장 마음에 들고요. 그다음에 또, 어, 제가 정말 우승하고 싶었던 블루 헤론을 하이트 진로를 제가 우승을 하게 돼서 정말 기뻤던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집 찾아 들어가는 마냥 <laughs> 네,
그럴 때가 있어요.
어, 표현 좋다.
너무 네. 저 처음, 처음 봤어요.
공이 집 찾아 들어가네.
그렇게 제 공이 그렇게 퍼터 제가 저렇게 잘하는지 몰랐어요. <laughs>
작년에 퍼팅, 때 에버리지 퍼팅을 봤더니 삼십일 개 라운드당?
네, 네.
별로 그렇게 썩 좋은 그치. 내용은 아니었는데.
음, 음, 네.
어때? 그러니까 역-, 역시 그러면 멀리 치는 사람은 숏 게임이 약하다는 그 속설이 맞다?
그거를 제가 바꿔드릴게요. 일단 거리가 나면 그린 적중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린 적중률이 지금 뭐 장타자들은 대부분 십 위권 안에 들어가 있을 정도로 그린 적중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보다 그린에서 활동하는 시간이 많아서 그린 그런 퍼팅 수가 좀 많이 올라가는 거지 장타자 숏 게임 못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니다.
네.
뭐 아까 지치지 않는다고 했지만 어떤 내용 보면 여름에는 상당히 그래도 약한 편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왜 그런 거예요?
네. 네, 네.
여름.
제가 아무래도 이제 몸도 있다 보니까 좀 땀도 많이 나는 편이고 그래요. 그래서 땀이 많이 나는 여름철에 제가 좀 정신집중 잘 안 되고 또 그런 편인 것 같아요.
굴욕 사진이 하나 있었지. 오월 달, 그 두산 매치 챔피언십 우승하고 나서 <laughs> 그, 그 무슨 춤이었죠?
아, 왜 안 나오시나 했어 지금.
그때 당시에?
아, 그 젠틀맨 춤 췄는데.
어, 젠틀맨 춤을 췄는데 굴욕 사진이 하나 떴지.
네.
이렇게 해가지고 땀이 많이 나 있었으니까.
그거 물이에요.
물이야?
물 분 거예요. 왜 그래요?
<laughs> 사람들 다 땀인 줄 알았어.
<laughs>
그냥 짚고 넘어가서 무리였던 걸로.
네, 물이었던 걸로.
예, 무리요. 다른 여자들과 달리 세레머니가 되게 강한 편이잖아요. 그죠?
네.
뭐 원래 뭐 성격이,
네.
액션이 크죠.
예, 예.
음.
네.
원래 그런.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타이거 우즈, 뭐 크리스티나 킴, 여러 선수들, 막 세레머니 강한 선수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난 저렇게 해서 갤러리 분들과 호흡을 해서 내 페이스를 이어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버디를 했을 때 세레머니를 하면 그 환호성이 더 커지거든요.
음.
그래서 저한테 돌아오는 그런 기가 있어요. 갤러리 분들의 기. 그래서 그거를 받고 더 저는 리듬을 유지하면서 치는 거예요.
근데 그 좀 여성스러운 그 면을 좀 보자라고 하면 강아지 있잖아요.
네.
그죠? 말티즈가 초등학교 때 뭐 선물 받은 그,
제가 스카이 칠십이 이제 기권할 때 그 주에 강아지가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버지가 제가 중국 우승 이제 부산에서 승주에서 제가 대상하고 이제 상금왕 되면서 이제 선물로 이제 강아지 세 마리를 사주신 거예요.
아, 그래.
삼관왕을 했으니까. 네, 네, 버, 똑같아요.
아, 그 걔는 버디였잖아요. 새로운 애들 이름은 뭐예요?
버디, 이글, 챔피언.
어.
<laughs> 네.
아, 원래 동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뭐 강아지 아니더라도.
원래 꿈이 초등학교 때 수의사를 많이 생각하고 있어서, 네, 수의사를 하고 있어서 그때 당시 이제 동물 뭐 도감 같은 거를 이제 한 십 분 보면 다 외울 정도였으니까.
오, 특별한 재주가 있구나.
요리 이런 거 잘 하신다면서요?
아, 이번 어머님이 식당 하시는데 뭐.
네, 그것도 유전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웨이트 트레이닝을 오래전부터 했더라고.
네. 전 육 학년 때부터 계속 했죠.
그 효과가 좀 있나요?
있어요. 네, 확실히 조금 조금씩 이제 근육 안에를 단단하게 해오니까 나중에 이제 부상이 와도 금방금방 회복이 되고요.
어떤 점에서?
그다음에 운동을 해도 그게 익숙한 게 있으니까 체력 저하가 돼도 금방 회복이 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뭐 멘탈도 좀 더 긍정적이고 좀 활발하고 이런 쪽으로 됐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멘탈 교육을 제가 이천십이 년 이제 칠월 달 후반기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배웠는데 그때 당시엔 굉장히 전반기에 예선 다 떨어졌기 때문에 마음이 다 바닥까지 이제 떨어진 상태였어요. 그래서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좀 더 긍정적인 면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 같고 보기를 했을 때 이 마음가짐이 굉장히 틀리거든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뀐 것 같아요.
이론은 그래도 그걸 실천하기가 과정이 상당히 좀 힘들었을 텐데.
네. 네. 공개하기는 솔직히 저한테 좀 불리할 것 같고요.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뭐 마음속으로 나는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어, 장하나 넌 최고야 이런 식으로 자기 최면을 걸으면 그게 정말 실천이 되고요.
의식과 무의식, 자기 최면의 얘기인데, 음, 요가도 하고
자기 최면, 네, 무의식, 네, 명상도 좀 하고요. 네. 요가는 안 어울리잖아요, 저랑.
명상까지만?
<laughs> 아, 뭐, 네, 요가 자세가 안 나와요. 근육이 많아서. <laughs> 충격적인 발언 하나 할까요? 옛날에 발레 한 번 했었어요. <laughs>